안녕하세요. 독일어신문 읽어주는 남자 독신남입니다. 중국의 기술력을 보여주고 있는 대표적인 산업 분야는 바로 자동차입니다. 이미 비야디 같은 경우 중국은 차량용 반도체부터 전기차에 탑재할 배터리까지 내재화에 성공했죠. 자동차 산업에 있어 중요한 가치 사슬을 자체적으로 이미 만들어 놓은 겁니다. 거기에 중국은 알리바바, 텐센트 같은 거대한 플랫폼 기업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국의 디지털 기술 또한 막강하다는 것을 입증하고 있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제조업의 꽃이라고 불리는 자동차, 그중 디지털 시대의 핵심 상품인 전기자동차는 어느 수준까지 중국이 도달했을까요? 현재 이들은 과연 얼마나 위협적일까가 최대 관심사입니다. 이미 제 채널에서는 몇 번에 걸쳐 중국의 전기자동차가 무엇에 뛰어나고 왜 독일은 중국 전기차를 위협적이다 생각하는지 제작해드렸던 적이 있었는데요. 올해는 특히 세계 최대의 모터쇼 IAA가 열리는 해였습니다. 얼마 전 마친 이번 행사에서도 역시 중국의 전기차는 독일 기업에게 위협적일 수 있다는 평이 나오고 있죠. 물론 중국의 전기차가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그 누구도 중국의 전기차가 독일 시장을 위협할 수 있다고까지 판단하지는 않습니다. 잠재적 경쟁자로 분류하고 있을 뿐이죠. 그러나 만약 한 가지 조건을 채운다면 중국의 전기자동차는 위협적이다 독일 언론이 평을 하고 있는 것인데요. 그런데 이 대목에서 독일 언론에 재미있는 논평이 있습니다. 중국은 이미 지난 시기 유럽 진출 계획에 있어 실패를 경험했다 전하며 이번 전기 자동차는 조금 다를 수 있다고 독일 매체가 주장하고 있습니다. 물론 중국은 디지털 시대 자동차 시장에서 요구되는 디지털 기술에 있어 뛰어남을 보이고 있기 때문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 중 한국의 기아와 현대를 보고 배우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는 독일에서 한국 자동차를 모범적 사례로 인식하고 있다는 것이죠. 유일하게도 한국이 유럽 시장 및 글로벌 시장에서 안착한 국가입니다. 일본이야 약간 늦기는 했지만 유럽과 같은 시기 산업혁명 시기에 공업화를 이루었기 때문에 예외이고요. 한국은 후발주자로서 현지 업체들의 엄청난 베네핏을 뚫고 시장을 개척한 국가죠. 지식 기반의 경제사회에서 유일하게 후발주자임에도 자동차를 팔고 있는 나라가 한국입니다. 기사는 지금 중국이 성공을 하려면 한국을 보고 배우며 이와 같은 방식으로 글로벌 시장에 도전장을 내밀어야 한다 주장하고 있습니다. 유럽 경제일간지 비즈니스 인사이더 독일판은 2021년 9월 24일 중국의 전기자동차 업체들이 유럽을 공략하고 있다 전하며 중국 자동차 아이웨이스, 니오, 지리 같은 기업들은 이미 위협적인 존재다라는 내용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위협적이다라는 이 표현은 독일 언론들의 엄살이 약간 섞여 있기도 하고요. 중국 기업들이 잠재적 경쟁자가 충분히 될 수 있다는 분석이기도 합니다. 단 충분 조건을 갖춰야 된다는 것이죠. 중국은 이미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자동차 시장을 가지고 있으며 중국 지도부는 이제 중국의 자동차들이 다른 국가의 시장에 진출하는 데 지원을 하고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매체는 또한 지금까지 유럽 진출은 실패해왔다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이제까지 문제가 되었던 안전에 관한 기술적인 문제들은 앞으로는 더 이상 다룰 주제가 아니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다른 식으로 풀이하면요, 중국 제조업이 자동차 안전 관련해서는 이미 기술적으로는 상당 수준까지 올라왔다는 것이죠. 중국 자동차가 더욱 주목을 받는 것은 전기 자동차 시대에 들어 강한 디지털 기술을 선보이고 있기 때문이라고 기사는 주장합니다. 이를 통해 중국 업체들은 더 값싼 제품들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이죠. 매체는 중국의 자동차 업체들이 지난 수년 동안 추구해온 가장 큰 목표는 바로 해외 자동차 시장을 정복하는 것이라고 기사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를 중국 지도부가 강력히 원하고 있는 것 중 하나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자동차 산업이 가지는 상징성은 엄청난 것이기 때문인데요. 기사는 이를 통해 중국의 자존감과 경제 권력이 더 상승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중국의 전략에 있어 가장 중요한 곳은 바로 유럽이며 특히 독일이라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독일은 여전히 자동차 국가 넘버원으로 여겨지고 있으며 다임러, BMW, 폭스바겐뿐만 아니라 뛰어난 납품업체들이 독일 현지에 포진하고 있는 곳이라고 매체는 주장합니다. 그리고 유럽 대륙에서 시장을 지배하는 가장 영향력 있는 곳이 독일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죠. 기사는 저명한 자동차 전문가 슈테판 브라첼과의 인터뷰 내용을 통해 누구든지 독일 시장에 안착할 수 있다면 세계 모든 곳에서도 통할 수 있다는 그의 말을 전하며 독일이 전 세계 자동차 시장에서 가장 엄격한 시장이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20년 전 2000년에도 중국은 독일에서 실패를 경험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매체는 당시 중국은 경쟁력 있는 상품을 만들어낼 수 없었기 때문이라고 보도하고 있는데요. 당시 중국이 제공하는 여러 자동차 모델들은 판매할 수가 없었다고 밝힙니다. 그때 엄격한 크래쉬 테스트에 통과조차 못했기 때문이라고 설명하고 있죠. 그러나 2003년 중국의 신흥 자동차 기업인 코러스가 모델 코러스 3 유로 NCAP 충돌 테스트 결과에서 지금까지 중국 기업들 중에서는 가장 높은 별 5개의 평가를 받았으며 이에 따라 유럽에 진출하게 됩니다. 당시 유럽의 부품업체 마그나가 협력사로 참여하며 돌풍을 일으키게 되죠. 그러나 이런 기술적 성장에도 이 중국 자동차는 또 실패를 하게 되었다고 기사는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는 중국 내수 시장에서도 판매가 받쳐주지 못했기 때문인데요. 연간 15만 대를 생산했지만 중국 내에서도 불과 7천 대밖에 판매하지 못했다고 기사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당시 중국 자동차 업체들이 중국인들에게조차도 그렇게 뜨거운 반응을 받지 못했기 때문이었죠. 이에 반해 유럽의 자동차 메이커들에 대한 선호도는 아주 높았다고 기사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중국 업체들과 서방 진영 자동차 업체들 간의 기술적 간극은 줄고 있다고 매체는 주장을 합니다. 이를 알려준 단적인 지표가 있는데요. 바로 독일 CAM 연구소에서 발표하는 자동차 업체 혁신 지수입니다. 이 혁신 지수의 지리 SAIC 그리고 그레이트월사가 10위권 안에 포진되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CAM은 Center of Automotive Management의 약자고요. 이 기관은 독일 베르기시 글라드바크에 있는 독립적인 공학 연구기관입니다. 이 자동차 연구소는 광범위한 데이터베이스, 특히 글로벌 자동차 산업의 기술 혁신과 자동차 제조업체, 자동차 공급업체의 시장 및 재무성과에 대한 고객 지원을 하는 컨설팅 회사이고요. 그러기에 이곳에서 제공하는 자동차 업체 혁신지수는 업계가 자주 참고하는 지표이기도 합니다. 독일 자동차 업계가 생성해내는 중국 자동차의 기술력 관련 리포트를 신뢰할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중국의 기술력에 가장 민감해하는 곳이 바로 독일 자동차 업계죠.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독일 자동차가 중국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에 있기 때문이죠. 그만큼 독일 자동차는 중국 내에서도 늘 현지 업체들에 대한 모니터링을 꾸준히 해오고 있는 겁니다. 아마 중국 자동차 기술력에 대해서는 독일 업체만큼 잘 아는 나라가 없겠죠. 기사는 여전히 폭스바겐은 조인트벤처사를 통해 판매를 하고 있지만 2021년 반년 동안 실적은 중국에서 100만 대 이상을 팔고 있으며 이에 따라 넘버원을 기록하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중국 업체들의 약진은 두드러지고 있고 중국인들로부터 계속해서 중국 자동차들은 대중화되어 가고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야디 같은 경우 25만 대의 전기 자동차를 판매해 세계에서는 제일 큰 전기 자동차 업체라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이하 IAEA에서 중국 기업들은 자신들의 실력을 유럽 무대에 과감히 보여주고 있다고 전하고 있는데요. 중국에서 온 이 기업들은 이제 새롭고 거대한 유럽의 공략 계획을 가지고 있고 기회도 그렇게 나빠 보이지 않는다고 기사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중국 업체들의 계획과 유럽 시장에 진입할 중국의 자동차 모델들을 상세히 전하고 있죠. 이 부분은 시간 관계상 제가 생략을 하겠습니다. 물론 이미 독일 공략을 시작한 기업들도 있습니다. 아이웨이스와 SAIC 같은 기업들이죠. 이 두 기업들은 지금 많은 기능들이 탑재된 값싼 전기 SUV 차량을 가지고 유럽 공략을 시작했다고 전하고 있는데요. 4.68m 길이의 아이웨이즈 U5는 풀 옵션일 경우 폭스바겐 ID4의 베이스 버전보다 단지 1000유로 비싼 38,480유로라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가성비에도 불구하고 판매 첫 달의 실적은 그리 좋지 못하다고 밝히고도 있죠. 그리고 이런 중국의 신생 업체들이 유럽의 소비자들에게 인정을 받아갈 수 있을지도 의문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안정성과 기술면에서 상품의 많은 진보를 보여줄지라도 독일 및 유럽 시장은 그리 쉽지 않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왜 그럴까요? 중국차는 지난 기간 퀄리티에 상관없이 수년간 카피를 해왔고 이에 따라 네거티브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또한 싸구려 자동차의 이미지를 극복해야 하는 점도 거론하고 있죠. 기사는 많은 전문가들의 의견을 전달하며 중국 업체들에게도 조언을 하고 있는데요. 매체는 여기서 중국이 한국 업체를 참고해 볼 필요가 있다고 설명합니다. 이미 오래된 선입견을 고객들 사이에서 뚫고 안착한 곳은 현대기아이고, 현대기아의 전략은 중국 업체들에게도 이정표가 될 수 있다고 밝히고 있는데요. 기사는 자동차 전문가 슈테판 말을 인용, 한국의 기업 현대와 기아는 값싼 가격 전략으로 유럽 시장에 들어섰고 5년이라는 보증기간을 보증하며 잠재적 고객들에게 다가갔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현대는 한때 개런티 10년도 보장했었죠. 그리고 전기차 시대의 새로운 기회가 중국 업체에게는 분명 있을 것이라는 점도 거론하고 있죠. 그러나 이는 꼭 그렇게 쉽지가 않을 것이라는 점도 밝히고 있습니다. 이미 유럽의 자동차 시장은 기존 경쟁 업체들로부터 촘촘히 짜여져 있다는 것이고요. 자꾸 촘촘히 짜여 있다 말을 하는데 이는 판매망을 얘기하는 겁니다. 판매 네트워크가 아주 촘촘히 짜여져 있기 때문에 유럽의 소비자들이 다른 브랜드를 볼 여지가 없다는 것이죠. 거주 인구 대비 자동차 핸들러의 판로가 이미 아주 촘촘히 들어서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이제 신생 업체의 새로운 공략에 현지 유럽 기업들이 분명하게 대항할 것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현대 기아에게 허락했던 공간을 더 이상 다른 업체들에게 허락하지 않겠다는 것이죠. 한국 기업 현대 기아에게 배운 것은 중국뿐만이 아니라 독일 및 유럽의 현지 업체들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이에 따라 중국의 신생 업체들은 비용이 많이 들지 않고 시간을 많이 투자해야 하는 판매 네트워크와 서비스망을 구축하는 데 꾸준한 노력을 들여야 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즉 매체에 따르면 긴 호흡을 해야 하고 이에 따라 계속 유럽에 존재하고 있다는 시간을 보내야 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전문가 슈테펜 브라첼 씨는 중국 기업들은 앞으로 향후 몇 년간 값싼 전기차를 내서 경쟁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 중국 브랜드들은 확실히 가격적인 면에서 경쟁 업체들에 비해 이점을 가지고 공급할 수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뛰어난 가격 전략은 중국 업체가 가진 무기라는 것이죠. 그러나 만약 가격 전략 외에도 중국 업체들이 보일 수 있는 독창적인 특징을 자동차에 심게 된다면 중국 업체들의 성공 스토리는 가시화될 가능성이 많다고 그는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런 평가는 일단 두 가지 면에서 중국 자동차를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기술적으로 경쟁력이 있다는 것이고요. 그러나 이 정도로 독일 및 유럽 시장에 파고들기는 어렵다는 점을 얘기하고 있는 것인데요. 즉 아이오닉 5 같이 뭔가 창의적인 디자인과 실내 공간이 독보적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런 특징을 전기자동차에 구현할 수만 있다면 이제까지 보여주었던 카피만 하는 부정적인 이미지를 소비자들 사이에서 불식시키고 유럽 현지 소비자들로부터 주목을 끌 수 있게 된다는 설명입니다. 이렇게 주목을 끌기 시작하면 유럽 소비자들은 구매 계획에 중국 전기차를 고려해보겠지만 아직까지 중국 전기차가 시장에서 눈에 띄지 않고 있다는 현실을 평가하고 있는 겁니다. 이걸 구현하는 것은 정말 쉽지가 않은 것이죠. 지금 독일 업체들도 전기자동차 시대에 독일 자동차는 이면이 독일의 유니크한 면이다라는 것을 시장에 그렇게 특별히 보여주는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전기차는 전자제품이기도 하기 때문에 자동차의 판매 사이클과 전자제품의 판매 사이클에서 어떤 부분에 소비자의 니즈를 맞춰야 될지 아직도 모르기 때문이죠. 그리고 전기자동차로 전환되는 시기가 중국 업체들의 시장 진입이 가장 좋은 타이밍이라고도 설명하고 있습니다. 매체는 여기에서 일단 중국은 배터리와 전장부품에 있어 뛰어난 가치사슬을 보유하고 있다 주장하고 있습니다. 배터리 시장의 리더인 CATL 같은 기업들은 중국 정부로부터 엄청난 지원을 통해 성장했고 이에 따라 지금은 기술적으로 앞서가고 있다 기사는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유로 이 전환기에는 분명 어떤 틈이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 향후 10년 독일은 배터리 공급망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전기차에 탑재할 배터리가 지금 반도체 쇼티지처럼 부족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2021년 7월 10일 반도체 부족 현상 독일에 350억 유로의 비용을 지불하게 할 수 있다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면요. 향후 10년 동안 반도체와 배터리 공급 부족 때문에 자동차 업계가 고통을 받을 것이라는 점을 독일 언론들은 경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와 함께 중국의 디지털 기술력은 충분히 독일 업체들을 압도할 수 있다고 밝히고도 있죠. 독일 언론의 엄살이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무시할 것도 아닌 듯합니다. 중국의 유럽 공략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독일어신문 읽어준 남자 독신남이었습니다.